안녕하세요, 김남수입니다. 오늘은 탁구를 치실 때 공을 끝까지 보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은 관장님이나 코치님께서 공을 끝까지 보고 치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들으실 텐데요. 공을 끝까지, 저도 이제 레슨을 하면서 회원분들한테 공을 끝까지 보고 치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러면 공을 끝까지 볼 때 회원분들이 잘못하고 계신 동작들은, 공을 끝까지 보라는 건 공이 넘어와서 공이 바운드 되고 내 라켓에 맞는 것까지 이렇게 끝까지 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렇게 끝까지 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 라켓에 맞는 것까지 보게 되면 내 얼굴이 돌아가기 때문에 상대방이 공의 속도라든가 공의 길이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늦게 됩니다. 그래서 공을 끝까지 보는 건 테이블에 맞는 위치와 코스가 변경됐을 때 공을 끝까지 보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공을 끝까지 보고 치라는 방법은 어차피 내가 치는 건 잘 볼 수 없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셔서 동작을 정확하게 만드시고요. 항상 공을 칠 때 시선은 내 라켓 쪽으로 오는 게 아니고 앞쪽을 봐주시면서 공이 날아오는 속도라든가 공이 떨어지는 위치라든가 이 길이를 보시고, 그리고 코스가 바뀌는, 방향이 바뀌는 그 공을 보고 공을 치시면 좋고요. 항상 시선을 공을 칠 때 공을 끝까지 놓치지 않고 잘 보시려면 시선을 아래쪽으로 두시는 게 아니고 앞쪽을 보고 치셔야 늦지 않고 공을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강하면 강하게, 약하면 약하게 강약 조절해서 잘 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제자리에서 하면은 조금 쉬워 보일 수 있지만 불규칙을 해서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불규칙을 시범을 보였는데요. 불규칙을 할 때도 내가 치는 걸 보는 게 아니고 상대방의 라켓을 보고 상대방의 몸을 보고 시선을 항상 멀리 보고 공을 쳐야 공이 어디로 오는지 내가 움직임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을 치실 때는 항상 내 동작을 보는 게 아니고 시선은 항상 앞에, 초보분들일수록 가까이 보지 마시고 멀리 보셔서 스윙을 정상적으로 하셔야 더 실수 없이 포핸드면 포핸드, 백핸드면 백핸드 탁구를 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불규칙으로 공을 제가 끝까지 보면서 치는 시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공을 끝까지 보면서 탁구를 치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을 치면서 한 번도 내가 치는 자세를 보진 않고 앞쪽을 보면서 상대방 라켓과 상대방 몸을 보면서 공을 쳤습니다. 그래도 놓치지 않고 공을 정확히 잘 칠 수 있었는데요. 제가 오늘 레슨을 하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탁구를 치실 때 공을 끝까지 보지 않고 미리 예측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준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미리 탁구를 칠 때는 예측을 한다기보다는 내가 준비 동작을 빨리 하고 시선 항상 앞쪽을 봐주면서 준비 동작을 빨리 하셔서 공을 치시면 지금보다 더 정확하게 미스 없이 탁구를 잘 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탁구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